자, 긴급 속보입니다. 양박사 코 옆에도 물렸어요.
오, 저 엉덩이 빵빵해졌어요, 배가.
자, 이 상태에서 불어볼게요. 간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양박사입니다.
자, 오늘 한 컨텐츠는요, 바로 모기인데요. 이곳에 에그박사, 양박사가 와가지고 모기가 피를 빨고 있을 때 힘을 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금방 나갔고요. 손등에도 지금 모기 한 마리가 있어요. 흰줄숲모기죠, 흰줄숲모기.
자, 흰줄숲모기인데 약간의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모기가 달라붙었어요. 그리고 침을 넣으려고 하는데 지금 넣었다.
침을 좀 넣었어요, 지금.
넣었을 때 힘을 주면 못 빠져나가느냐 한번 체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불어볼게요. 힘 주고 있나요?
힘 주고 있어. 뭐야.
나가는데. 자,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힘을 줄 때 못 빠져나가는 건요, 근육 때문에 못 빠져나가는데 이 손등에는요 근육이 없어요. 근육이 없기 때문에 여기 팔뚝에 유인을 해가지고 힘을 빡 주면은 빠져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기가 좀 와야지. 모기 온다.
야, 지금 가만히 있는데도 손가락에도 지금 있어요. 여기 근육이 없어요. 꽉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빠져나가네.
날아가는데? 와, 진짜 모기가 어마어마한데?
드디어 양박사 손바닥에 왔는데, 자, 일단은 이 친구가 피를 좀 먹게끔 피를 좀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좀 불러야 돼. 자, 손바닥을 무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손바닥으로 왔고 침을 꽂았나?
자, 꽂았어요. 지금 꽂아서 굉장히 쪽쪽 빨고 있습니다.
뿔뚝뿔뚝 하고 있어. 피가 좀 올라와?
찬다, 찬다, 배.
진짜? 저 기름 추가해주세요.
오, 차고 있어.
차고 있어?
자, 그리고 이곳에 지금 모기가 물리게 되면 가려움을 유발할 수가 있는데 엄청 가렵습니다. 손바닥이기 때문에 간지러도 간지러도 계속 간지럽죠.
자, 피가 많이 찼나?
오, 우와, 배 볼록했어요.
배가 볼록해졌어.
자, 얼마나 먹으면 이 모기가 그냥 가는지 보겠습니다.
아, 진짜?
지금 처음에는 배가 까만 색깔, 흰 색깔 이렇게 줄무늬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파!
빨갛게 됐어요. 빨갛게. 모기가 피를 빨고 있는데 느낌이 어떤지 양박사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아파.
양박사, 오, 따갑다고 하는데
따가워. 따가워. 내가 피를 빨린다 생각하니까 이거 굉장히 따갑고. 후 불어볼게요, 이 상태에서.
내가 볼게 돼요. 자, 여기서 힘을 주면은 침이 꽂혀가지고 안 뽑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오, 더 세게, 더 세게.
와.
오!
오빠야! 와.
와, 침이 빠지면서 날아가는 게 보이는데요.
진짜. <laughs> 간지.
엄청 간지러울 것 같아.
아, 간지. 자, 조금 있다가 여기가 부풀어 오를 것 같은데.
자, 이번에 에그박사가 팔을 걸어 붙인 다음에 직접 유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모기가 침을 꽂을 때는 마취 성분 때문에 침이 들어가는지 잘 모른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마취 성분 때문에 또 가려움증을 또 유발한다고 해요. 자, 모기가 지금 두세 마리가 눈앞에서 어슬렁어슬렁 거리는데 일단 양박사 주변에 굉장히 많이 모기가 이렇게 몰려들고 있어요.
아까 물린데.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 왜? 또 왜?
또 앉았어.
아, 또 왜?
와, 양박사 당첨.
아, 또 걸렸다.
자, 이번 팔뚝.
자, 이번에 또 침 깊숙이 꽂았습니다. 자, 피통 찹니다. 자, 피통 차.
자, 에그박사한테도 왔어요.
피통 찬다.
에그박사한테도. 자, 여기도 피통 한번 모아볼게요.
하나만 집중.
에그박사 팔뚝에도 지금 있습니다. 오, 저 엉덩이 빵빵해졌어요, 배가.
자, 이 상태에서 불어볼게요. 간다.
오, 안 날라가. 안 날라가.
아, 날아갔다. 아,
야, 다음 타자.
이거.
움찔, 움찔? 근데 에그박사는 지금 느낌이 없어요.
아니, 얘가 아직 피를 안 했어. 이제 시작한다.
아직 안 했나요? 느껴져요.
느껴지지?
들어오는 거 느껴져요.
진짜 아프지? 아프다니까, 이게. 알고 물리면.
자, 여러분들 처음부터 앉아있다가 바로 이렇게 빨대를 꽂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빨대 꽂을 때 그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다리가 움직이는 건지 아니면은 얼굴이 움직이는 건지 <laughs> 움직임도 느껴져요.
피통이 지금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배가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자, 여러분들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모기가 보이면은 모기를 잡거나 피해야지 이렇게 모기를 물리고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에그박사, 양박사는 모기에 인한 피해, 말라리아 같은 네온모기 <laughs> 예방접종을 다 맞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돼요. 어이, 한 마리 더 올라 그래.
여기 맛집이네, 맛집. 자, 이제 힘주고 들어갑니다. 후 불기. 자, 버티기 들어갑니다. 자, 후 간다. 후.
아우,
와, 안 빼.
바뀌었어. 아, 모기가 뒤집어지고 있어.
제대로 바뀌었어.
모기가 뒤집어지고 있어.
<laughs> 야, 제대로 바뀌었는데? <laughs>
아, 어떻게 도망간 줄 알았어요. 에그박사 순간 힘이 빠졌는데 그 순간 도망갔습니다. 아, 간지러. 아, 간지러.
자, 양박사 아까 처음 물린데, 아, 벌써 이렇게 됐어요.
물린 부분이 하얗네.
물린 부분이 하얗고 엄청 부어오릅니다. 확실히 이게 아디다스 모기, 산모기라 그런지 파괴력은 좀 강력해요. 간지러움이 좀 있어.
자, 정식 명칭 흰줄숲모기죠. 흰줄숲모기. 이 흰줄숲모기가 모기를 무는 이유는 이제 산란기 알을 낳게 되면은 영양분을, 단백질을 공급받기 위해서 동물이나 사람의 피를 이렇게 빨아먹습니다. 자, 간지러워. 와, 간지러워, 간지러워. 나가자마자 모기가 가자마자 간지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긴급 속보입니다. 양박사 코 옆에도 물렸어요.
큰일 났네. 전 뺀 거 아니야?
아, 요것도 이제 이러고 발려줘야지.
전 뺀 거?
아, 눈 따가! <laughs> 자, 이제 모기 실험이 끝났으니까 이제 모기 물린 곳은 이게 바로바로 발라줘야 돼.
빨리 발라줘, 빨리 발라줘, 빨리 발라줘. 여기, 여기.
아, 지금 많이 물렸네.
오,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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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오, 따가, 오, 따가.
자, 촬영 못한 부분도 지금 꽤나 많이 물렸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숲이나 아니면은 산에 가실 때 항상 긴 팔과 그다음 긴 바지, 모기 기피제 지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에그박사 양박사가 모기를 가지고 흡혈하는 모기 관찰과 모기 물렸을 때 테스트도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잊지 않으셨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다음 시간에 안녕!
모기 물리지 마세요!